미대 입시 월드컵?
오, 그런 거 있나? 다 16강밖에 안 되네.
빡치는 순간 이거밖에 없어?
하루에도 12번씩 화가 나는 게 입시생인데. <laughs> 붓이 상했는데 그 붓밖에 없어서 그걸로 그려야 할 때. 이거는 네가 게으른 거잖아. 손이나 옷에 물감 묻을 때. 남은 시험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. 나는 애초에 책임감이 없어서 별로 신경이 안 쓰였고 내 옷 버리는 게 더 싫어.
근데 앞치마를 하잖아.
나 앞치마 한 번도 안 했어.
뭐?
나 단 하루도 앞치마 입은 적 없어서 쌤한테 줬다니까? 초기 레어 앞치마라고 달라 그래서.
어이가 없네. 아, 아, 그거.
아, 옷에 여기에는 안 묻고 겨울에 소매에. 나는 얌전하게 그려.
<laughs> 나는 그럼 뭐 휘두르면서 그리는 줄 알아?
붓통에 막 멋있게 막 푸다닥 푸다닥. <laughs>
예술. <laughs>
예술가. 파스텔이니 앞치마 안 하긴 함. 저는 그건데. 내 물감 이름 뭐지? 수채화 말고 화이트 타져 있는 거. 와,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초딩 때 많이 쓰는데. 아, 너무 답답해.
난 몰라.
막 파워포인트밖에 생각이 안 나. 물 조절 안 될 때. 나는 이래서 수채화 안 하고 그걸로 바꾼 건데. 그 이름 뭐냐고.
네, 지
친구가 훈수 두고 갈 때. 나는 학원에 친구 안 뒀어.
나도. <laughs>
친구 없어. 아, 이런 빡치는 순간이야?
그러게.
창문 넘어서 집에 가고 싶을 때 그런 거 아니고? <laughs>
집에 가고 싶을 때. <laughs> 물감은 닦으면 되잖아.
아, 손 파래진다고 아무도 옷 버리는 거 신경 안 써?
오, 그래? 다 앞치마 했나 보지. <laughs>
앞치마가 팔까진 안 가려준다니까요. 그 물감 뭘까?
그거 대체 뭐야? <laughs> 과슈 물감이야?
아니, 아니야. 그런 거창한 게 아니야.
그거 뭐야 대체?
<laughs> 포스터 칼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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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파워포인트.
맞아. 그런 게 있었지.
맞아, 맞아.